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죽음으로 회개하세요. 신성한 광채로 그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허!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우리에게 힘을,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오! 천사들이여, 평화로 충만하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오! 우리에게 힘을 그곳으로 들어가게. 신성한 광채로. 음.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악을 멸하리라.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악을 멸하리라. 평화로 충만하라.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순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평화여 충만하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우리에게 힘을 그곳으로 들어가게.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오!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놓치지 않아요. 이곳에 평화를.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제 죄를 베겠습니다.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이곳에 평화를. 오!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천사들이여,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수 없습니다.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죄를 베겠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악을 멸하리라. 천사들이여, 신성한 빛이여. 오! 신성한 빛이여. 저들을 용서치 마세요. 천국의 문을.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그분을 피할 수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그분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광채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당신의 최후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징벌의 빛이 강림합니다. 악을 멸하리라. 신성한 빛이여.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자애로운 복수의 빛. 빛의 검으로 축복을 주소서. 평화로 충만하라. 악을 멸하리라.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빛의 검으로. 신성한 빛이여. 오! 모두 없애드리죠.